아, 무서워. 뒤에 곰 찾아온다. 뒤에, 뒤에 곰 있어. 곰, 곰, 곰. 곰, 곰, 곰. 오나 표정 어떻게 해야 돼? 곰 안녕.
이게 뱀이 많이 무거워서 이게 뭐 괜찮을까요?
아, 안 되겠다. 야, 난리 났어. 감사합니다.
주머니에는
우리가 로기 탔네.
시몬이가 좋아하는 타이거.
오나. 오.
길이 나오니까. 오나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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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더 있어.
오나.
우와, 언니 그거 무슨 소리예요? 오조조조조조조. 요요요요요요요요. 응. 어, 언니 안녕. 언니 안녕.
우야나.
안녕. 그렇지. 아이고 이뻐라. 도리 도리 도리.
비버 비버. 그 요즘은 우리 아기 아가 하고 엄마하고 아빠하고 엄마가 내려하고 아기 모자.
엄마가 설거지 하셔도 동생이랑 잘 놀아주는 엉아 최고!
내가 내 내
어, 최고! 온이 최고! 온이 네 살.
삐빠 삐빠 부부부부부부.
오나, 오나, 온이 몇 살? 그렇게 어떻게 말해, 온이? 하나, 둘. 그리고 온이 몇 살? 우와, 하나, 열, 아홉. 그리고 온이 몇 살? 열 살이나 됐어, 온이가 벌써? 우와.
계단으로 깡충깡충 뛰어 올라가서 주르르 미끄럼대로 낑낑대며 올라가서 쭈르르 올라갔다 내려왔다 야단이었지요. 그런데 미끄럼대로 올라가는 것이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더 힘이 들었어요. 마찰력이 작아서 쭉 미끄러지기 일쑤고 몸의 중심도 자꾸 앞으로 쏠렸지요.
찬양 만유의 주 찬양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무이들 죄인아.
어?
내 지혜 만나서 맛있는 밥을 먹고 있는데 시몬이는 빵글씨는 여기 막걸리도 한 잔 하고 있습니다. 맛있어? 음, 지혜 잘 먹어요. 와. 본인 막걸리 한 잔 했어요.
이제 손, 손으로도 먹을 수 있잖아, 열이. <laughs> 밥은 그렇게 먹어야 돼? <clears throat> 어, 열이 칼국수도 다 먹고 이제 밥도 먹네. 열이 이제 장난치는 거 보니까 다 먹었나 보네. 어, 열이가 이거 다 먹었네. <clears throat>
점프. 와, 점프 점프 잘하네. 자전거도. 어.
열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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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이리. 열이야, 여기로.
으씨.
자, 옳지, 옳지, 옳지. 자기 같이 좀.
네.
많이 안 돼.
만지면 안 돼. 응, 형아가 그랬어. 응.
야.
이제 너는 이제 형한테 맨날 맞고 그러겠다.
유치원 학생들 우리 같이 놀까?
이런 데보다도 학교를 보내니까.
마음 같이.
이거 봐, 이거. 안 무서워.
엄마한테도 온다. 안 오네?
이거 봐.
이모한테, 이모한테.
가만히 있잖아. 언니, 오니 코. 마스크. 요이, <laughs> 요이 되게 적극적이네. 아, 이뻐. 아, 이뻐. 그치? 아, 이뻐. 이거, 이거, 이거.
열이야, 그렇게 세게 하면 곤충이 아야 할 수도 있어.
응.
우와.
살아있어요. 아이고.
눈 찔려도 참을 수 있으면 사마귀 얼굴에다 올릴 수 있지.
아이고. 아이고. 엄마 손에 가볼까요? 필사적인데?
집에 같이 갈 기세야.
<laughs> 야, 너 해봐. 오니, 오니, 오니. <laughs> 왜 오나? 오기.
장수풍뎅이 고마워.
필사적이야. 자,
너 있는 대로 돌아가렴.
자, 나무 해줄게. 아, 여기 개. 곰, 곰, 곰. 여기 곰 온다. 아이, 무셔. 여기 곰 온다, 곰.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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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